하나 둘 하나 둘. 짱 짱 짱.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총재님께서 가슴이 벅차다 그러는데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BMGM 어머님들 생일 축하합니다. 내가 어머님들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 국회가 난장판인데 오늘 새벽에 뛰어왔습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이쪽은 악수를 다 못했고 그나마 제가 십오 분 전에 와서 열심히 악수하는데 한 어머님이 히프를 툭툭 치면서 왔나 그러더라고요. 내가 나이가 오십둘인데 아직까지 어린 아처럼 보이나 봐. 이런 어머님이 계시니까 제가 멈출 수가 없습니다. 방금 제가 어머, 우리 저 총재님 인사 말씀하시는데 전화가 왔어요. 빨리 올라 안 오고 뭐하노? 그래서 제가 빨리 축사하고 올라가 봐야 되는데 그래도 왕복 비행기 값이 이십만 원인데 이십만 원어치는 좀 하고 가야 안 되겠습니까? 그지? 제가 우리 어머님들 보면 이렇게 어려운 가정에서 육이오 폐허에서 나라가 굶어 죽을 지경에서 살아오시고 이 나라를 지켜오시고 또 그 손으로 우리 아이들을 키워서 대한민국을 이만큼 만드셨는데, 요즘 제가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저희 어머님들께, 우리 어머님들께 면목이 없습니다. 두 가지라서 그렇습니다. 첫째는 말씀드렸듯이 보릿고개라는 게 있지 않았습니까? 어머님들 기억하시죠? 아이야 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이 시기에 그 보릿고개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아직까지 그 추억을 회상하면서 이런 노래가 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이 보릿고개를 지나서 이만큼 대한민국이 이십일 세기에 성장해서 세계의 십 대 경제대국이 됐는데, 최근에 여러분들 나온 경제성장률 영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가 되는 경제의 마이너스 성장 시대가 왔습니다. 일자리가 없어서 젊은이들이 길거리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자영업을 시작한 지 이 년 만에 폐업하는 퍼센테이지가 팔십팔 퍼센트가 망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은 빚으로 경영하고 있습니다. 어머님들은 손자의 학원비를 버는 그런 최저임금 자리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삼, 사십 대는 일자리가 없어서 취업센터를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우리 경제가 이렇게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괴물 때문에 이렇게 망가지고 있는데 우리 국회가 왜 이렇게 난장판이 된 줄 아십니까? 자기 당 국회의원 몇 명 더 만들라고 선거제도를 자기들 멋대로 바꾸려는 날치기 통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선거제도 얘기할 때입니까? 지금의 선거제도가 뭐가 그렇게 잘못돼서 이렇게 선거제도를 자기 멋대로 바꾸려고 날치기 통과를 합니까? 경찰과 검찰도 모자라서 검찰을 수사기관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누구 또 잡아갈라고, 대통령 둘이 잡아가고 국정원장, 비서실장, 장관, 차관 싹쓸이해서 잡아갔으면 됐지, 또 무슨 사정기관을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잡아넣으려고요? 왜 이럽니까? 이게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민생과 무슨 상관이 있다고 국회는 허구한 날 이런 권력 싸움을 하고 있고 우리 민생은 파탄이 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어머님들 볼 면목이 있습니까? 이렇게 어머님들 손으로 보릿고개를 지나가면서 아이들을 키워서 대한민국을 이렇게 성장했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투쟁하고 막고 있습니다. 이번에 사월 이십오일 날 추경이 들어왔습니다. 이 추경을 제가 또 예산결산위원회 간사로서 만듭니다. 진실로 이러한 총선용 매표를 하기 위한 퍼주기 예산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자녀들에게, 어머님들에게, 우리 국민들에게 생활 속 깊이 파고 들어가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민생 예산 제가 반드시 이번 달에 만들어 놓고 내려오겠습니다. 또 한 가지, 환경단체인 우리 어머님들께 면목이 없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대한민국은 물과 공기가 있어야 살 수 있습니다. 우리 환경이라는 것이 두 가지입니다. 물을 지키고 공기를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좀 공기 어떻습니까? 미세먼지 때문에 숨 쉴 자유를 달라. 나에게 숨 쉴 자유를 달라. 전부 마스크 쓰고 있어갖고 악수하면 내 모르나? 모르죠. 마스크 쓰고 있는데. 전부 동네 행사 가면 마스크 쓰고 있습니다. 핵심은 뭐냐? 원전 가동률을 올리고 전 세계적으로 가장 환경이 깨끗한 발전이 원전입니다. 이 원전 발전을 가동률을 낮추고 석탄 발전 언제입니까? 박정희 시대의 석탄 발전이 지금 가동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근본 원인입니다. 미세먼지의 주범이 어딥니까? 중국입니다. 중국으로부터 우리 미세먼지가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 정권은 중국에게 단 한마디 못하는 이렇게 창피한 정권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왜? 북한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말이 됩니까? 외교장관이 국회 와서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미세먼지도 중국에 피해를 주고 있다고요? 그게 대한민국 중, 외교장관이 할 소리입니까? 이렇게 공기 하나 숨 쉴 자유도 만들지 못하는 이 정권이 있는 겁니다. 물은 어떻습니까? 옛날부터 경남에서 남강댐 물 좀 나눠 먹자, 아직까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이 가슴 터지는 일을 환경단체인 여기 있는 어머님들 앞에서 제가 축사를 한다니까 가슴이 아픕니다. 이번 추경을 통해서 미세먼지의 근본적인 대책을 만들어서 그래도 우리가 이 봄에 미세먼지 없이 우리 아이들이 축구장에서 농구장에서 야구장에서 즐겁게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나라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저 이제 또 싸우러 올라갑니다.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런 무능한 정부하고 잘 싸워서 반듯한 대한민국, 행복한 부산, 잘 사는 사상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